한국 때문에 미국 전역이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미국 국회에서는 이미 한국산 자동차의 보조금을 지급하겠다는 개정안을 만들어 바이든의 통보도 없이 통과시켜버리는가 하면 미국의 오십이 개 주지사들은 바이든의 정책과 상관없이 한국 기업에 엄청난 보조금과 혜택을 주겠다며 바이든을 대신해 자신들이 사과하겠다며 제발 미국을 떠나지 말아달라고 간절히 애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한국을 긴급 방문해 이재용 삼성그룹 부회장을 만나 엄청난 빅딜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고, 최근 바이든의 한국 차별법을 본 삼성이 큰 결단을 내리면서 반도체 패권을 쥐려 했던 미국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최근 현대차도 미국의 일 위 전기차 기업이자 세계 일 위인 테슬라마저 뛰어넘는 이 엄청난 기술을 공개했고, 전 세계 투자자 및 관련 기업들이 테슬라를 버리고 현대차에 올인하는 이 파격적인 결단을 내리자 미국은 그야말로 난리가 나버렸는데요. 한국을 견제하려 한국 차별법까지 만들었다가 한국이 선보인 엄청난 한방에 무너져버린 미국의 놀라운 상황, 지금부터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해리스 미국 부통령까지 한국을 찾아 한국 전기차가 미국에서 차별을 받는 것에 대해 이 문제를 해소시켜주겠다라는 말을 전했는데요. 우려했던 대로 립서비스에 그쳤습니다. 해리스 미국 부통령이 미국으로 돌아가자마자 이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한국산 자동차는 빼버리고 이 북미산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지원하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삼천육백팔십억 달러 이상을 북미에서 생산되는 전기차와 배터리와 같은 클린 에너지 기술에 지원한다 라며 이는 가장 대규모이고 역사상 가장 야심찬 기후변화 투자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경제적 결속을 심화하고 우리 국민의 경제적 기회를 확장할 것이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이 정의선 부회장과 대한민국 정부 고위 관계자들이 워싱턴으로 직접 찾아가 수차례 강하게 항의했고, 이때마다 미국은 한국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한다라고 답변했지만 결과는 한국의 뒤통수를 제대로 수차례 친 것입니다. 즉 한국을 속여서 얻은 돈으로 미국인들의 일자리를 제공하게 된 이번 한국 차별법을 이 바이든 행정부는 매우 자랑스러운 전략이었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를 자랑스럽게 홍보하며 십일월 중간선거를 승리하는 데 이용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너무나 황당하죠.
미국의 한국 차별법은 한국산 자동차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최근 한국산 자동차 차별법에 승인한 데 이어 미국 정부의 지원금을 받은 반도체 기업들은 중국에 십 년간 투자를 못하도록 하겠다. 만약 이를 어길 시 모든 자금을 회수하겠다. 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이는 곧 한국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겨냥한 것으로 한국산 전기차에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는 데 이어서 또 한국의 보조금을 한 푼도 주지 않으려는 두 번째 한국 차별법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지난 이천십구 년 지역별 매출액 비중을 보시면 중국이 사십팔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이고 미국이 이십팔 점 구이 퍼센트로 이 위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십 년에 걸쳐 단계적으로 투자를 줄이는 것도 아니고 미국의 요구대로 지금 당장 중국으로의 모든 매출을 포기하게 된다면 이 한국 반도체 기업들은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엄청난 피해를 받게 됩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러한 상황을 교활하게 이용하듯 한국 반도체 기업들의 말도 안 되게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까지 미국 정부가 지불했던 수십, 수백조 원의 혜택을 전부 토해내라는 것입니다. 더 황당한 것은 이렇게 한국 기업들은 중국에서 완전히 철수하도록 종용하는 동시에 이 미국 기업들은 중국에서 매출이 늘어나도록 반대의 조치를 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중국에서 올리고 있었던 이 막대한 이익을 미국이 빼앗아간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전문가들은 바이든 행정부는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너무나 커져버린 한국의 영향력을 대폭 축소하고 미국이 반도체 패권을 쥐기 위해서 한국을 차별하는 정책들을 쏟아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한국이 아닙니다. 삼성이 엄청난 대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지난 일 일 오후 세 시경 김포국제공항을 통해 한국을 방문해 일주일 동안 체류하며 이재용 부회장의 엄청난 빅딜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미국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미국의 엔비디아가 얼마 전 사십팔조 원을 지불해 사려고 했던 에이알엠. 그런데 영국 정부가 단번에 거절하는 바람에 결국 무산됐는데요. 이 에이알엠을 소유한 손정의가 한국의 삼성에 매각하려 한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면서 미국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렇게 미국이 에이알엠에 목을 메고 있는 것은 그만큼 반도체 패권을 쥐기 위해서 에이알엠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에이알엠은 Advanced RISC Machines의 약자로 천구백구십 년 애플, 영국 Acorn Computer 브이엘에스아이 테크놀로지의 합작회사로 영국에 설립됐습니다. 에이알엠은 인텔이나 삼성처럼 반도체 제조업체가 아닙니다. 대신 에이알엠은 반도체 업체들의 반도체 설계도를 제공하고 그에 대한 라이선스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년에 전세계 스마트폰 판매량은 오억 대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 십사억 대 이상이 에이알엠이 설계한 지적재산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매년 수억 대가 팔리는 태블릿도 무려 팔십오 퍼센트가 에이알엠이 설계한 아이피를 사용, 스마트워치 등 웨어러블 기기도 무려 구십 퍼센트, 스토리지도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며 절대 독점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에이알엠입니다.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은 지난 이천십육 년 에이알엠을 삼십육조 사천억 원에 인수했습니다. 당시 전 세계 사람들은 손정의가 말도 안 되게 비싼 가격에 에이알엠을 샀다고 비웃었습니다. 실제로 당시 에이알엠의 실적은 매출액 일조 팔천억 원에 순이익은 일조 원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실적만 보면 말도 안 되게 비싼 금액이었지만 핵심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삼성과 퀄컴, 화웨이, 샤오미, 심지어 애플까지 이 전세계 모든 전자기기 및 반도체 회사들이 이 에이알엠이 만든 지적 재산권을 사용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완벽한 독점권을 가진 세계에서 유일한 회사로 글로벌 반도체 회사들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이 유일한 회사입니다. 미국은 엔비디아를 통해 에이알엠을 인수해 전세계 반도체 패권을 손에 넣으려 했는데요. 영국 정부가 단칼에 거절해버리면서 무산됐습니다. 영국 정부는 영국에 본사를 둔 영국 기업 에이알엠이 미국에 넘어가는 것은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된다며 가로막았다고 블룸버그가 전했습니다. 미국의 엔비디아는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인수한 삼십육조 원보다 무려 십이조 원을 더 주고 사려 했지만 영국 정부의 단호한 거절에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영국 정부가 에이알엠을 한국에 넘기는 것은 괜찮다는 이 충격적인 소식과 함께 손정의 회장이 한국에 긴급 방문해 이재용 부회장을 만나 이 빅딜을 제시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미국은 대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최근 한국산 자동차에 이어 한국산 반도체까지 차별하는 차별법을 내놓았던 미국이기에 한국이 이대로 에이알엠을 인수해 반도체 패권을 손에 넣게 되면 미국은 한국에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업계 슈퍼 을이라 불리는 에이에스엠엘이 이미 한국을 반도체 허브로 지정하고 한국에 올인한 데 이어 한국이 반도체 업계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에이알엠까지 손에 넣게 되면 최근 한국 차별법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미국은 초비상사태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미국 국회는 바이든을 패싱하면서까지 한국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미국 상원의원은 미국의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집행한 현대차가 차별을 받는 것은 황당한 일이라며 현대차의 미국 내 전기차 공장이 완성될 때까지 현대차에만 예외로 보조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앤디 김 미국 연방 하원의원은 한국은 경제 강국이고 문화적 초강대국이다 라며 미국 의회 누구도 한국 차별법을 원하는 사람은 없다며 미국 의회의 모든 권한을 총동원해 바이든의 한국 차별법을 뒤집어 버릴 수 있음을 시사했고, 미국 오십이 개 주지사들은 바이든의 한국 차별법을 완전히 무마시켜버리며 삼성을 비롯한 한국 기업의 막대한 보조금 혜택뿐만 아니라 세금 감면, 인력 지원 등을 동시에 발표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현실이 되면 한 달 앞으로 다가온 미국의 중간선거에서 바이든 행정부의 완패는 확정된 사실이고 바이든의 정치 생명은 끝이 날 수 있습니다. 이미 허수아비 정부가 됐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수준입니다. 미국의 대위기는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미 현대의 전기차가 초미래적인 디자인과 완성도로 전 세계 언론들의 극찬을 받으며 이 테슬라를 뛰어넘었다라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마지막 비장의 무기이자 미국의 마지막 자존심이었던 자율주행 기술마저 현대차가 최근 따라잡는 엄청난 기술을 공개하자 미국은 망연자실해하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가 판교 제로시티 일대에서 자율주행 레벨 사 수준의 다인승 모빌리티를 시범 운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자율주행 단계는 영에서 오 단계로 나뉘는데요. 현재 테슬라를 비롯한 많은 자동차들에 탑재되어 있는 자율주행 기술은 이 단계로 자동차가 조향 지원 시스템 또는 가속, 감속 시스템에 의해 실행되지만 주행 환경 모니터링과 안전운전의 책임은 모두 운전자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현대차가 판교 제로시티에서 선보인 이 자율주행 사 단계는 고도 자동화 수준으로 운전 시스템을 전적으로 제어하는 것만 아닐 뿐 주행에 대한 핵심 제어, 주변 환경 모니터링, 비상시 대처 등은 모두 시스템이 수행하는 수준입니다. 실제로 현대차는 올해 사 분기에 국내 최초로 자율주행 레벨 삼 수준의 기술을 탑재한 제네시스를 공개할 예정이고 곧 세계 최초로 완벽한 레벨 사까지 상용화시킬 전망입니다. 테슬라가 현대차에 유일하게 앞서고 있었던 자율주행마저 현대차가 이렇게 따라잡아 버리면서 미국의 마지막 자존심마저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테슬라가 야심차게 준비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공개하며 조만간 차량보다 싼 가격에 판매할 것이라 대대적으로 홍보에 나섰는데요. 이를 지켜본 전세계 언론사들과 전문가들은 한국의 현대차가 인수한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 로봇의 완성도와 기술력이 압도적으로 뛰어나다며 비웃었습니다. 실제로 이를 지켜본 한 네티즌은 이족 보행도 불안해서 와이어 묶고 시연했다 라면서 비웃었고, 다른 네티즌은 아, 솔직히 현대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훨씬 좋아 보인다. 또 다른 네티즌은 테슬라가 만든 로봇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로봇이 아니라 내가 부양해줘야 할 어르신 로봇 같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